철민이! 야, 철민이! 야, 아, 아 이거 실례했습니다. 아, 이거 난 우리 동문 줄 알고.
예.
<laughs> 야, 나 이거 오늘 담배 두 갑 가져 나왔던 거 다 피우다니. <laughs> 손님, 미안하지만 담배 좀 한 대 얻을 수 없습니까?
<laughs> 그런데 난 이거 담배를 피우지 않는데요.
예, 그렇습니까? 아, 그럼 이건 미안합니다. <laughs> 이야, 이거네.
<laughs> 저 동무가 아마 담배 질꾼 같은데 우리 그럼 저 동무를 따라서 집에 한번 찾아가 봅시다.
여보, 오늘 담배 사왔지? 야, 고분동무. 아, 이 사람 이거 어딜 갔어? 여보, 식료 상점에 잠깐만. 기껏 있다가 이제야 살아나갔구만 이게. 이 사람 이거 다른 심부름은 그저 고분고분 다 잘 듣다가도 담배 심부름만은 딱 질색이니네 이게. <laughs> 재떨이 청소는 또 부지런히 해요. 재떨이라도 그냥 놔두면 꽁초라도 골라 피울 게 아니야 이게. 이거 담배라는 건 없으면 더 피우고 싶으니 이게. 에라, 또 냄새나 맡자. 하도 맡았더니 이제 냄새도 다 빠졌구나. <laughs> 하여간 담배를 사러 갔으니 낙관적인 희망을 가지고 조금만 참자. 에라, 딴 생각이나 하자. 뻥 따러 가세, 뻥 따러 가.
여보, 아, 벌써 오셨어요?
어, 담배 왔구만. 여보, 내 당신 지금 얼마나 속타게 기다리는지 알아?
그래요? 아니, 거기다 써놓은 걸 못 보셨나요?
봤지, 왜 못 봐? <laughs>
이걸 좀 사오느라고.
수고를 했어, 홍고분 동무. 내 당신 그렇게 고분고분 말 잘 들어서 곱다는 거야.
어이 참, 누가 듣겠어요?
아, 들으면 뭐래? 남편이 제색시고 없다는 줄.
왜 저러실까?
자, 빨리 가져와요.
식사나 하시고 잡수야지. 식전에 잡수면 입맛이 없어요.
뭐 잡숫는다? 하하, 이 사람 이거 내 담배를 하도 맛있게 피우니까 이제 담배도 잡숫는데요. <laughs> 자, 응?
여보, 이건 저 담배가 아니라 알사탕이에요.
뭐 알사탕? 아니 그럼 내 담배는 못 사왔어?
담배는 안 사왔어요.
안 사왔어?
네.
이 사람 이거 안 하던 버릇 한다 이거. 여보, 당신 나한테 무슨 의견 있어?
아니, 의견이야 무슨 의견이 있겠어요?
그런데 담배는 왜 안 사왔는가? 시대주 말이 이렇게 시시한가 여보?
아, 쓰디쓴 담배 대신에 달달한 사탕을 사왔는데 왜 그래요?
뭐 달달한 사탕? 야, 미치겠구나. 그러니까 내가 담배 피우고 싶을 때마다 애들처럼 사탕이나 빨고 있으란 말이야? 어?
그게 얼마나 좋아요. 사탕을 잡수면 소화도 잘 되고 피곤도 쭉 풀리고 옆에 사람들한테 불쾌감도 안 주고.
여보, 이거 정말 불쾌한 소리 작작하라 이거. 이 사람 이거 뭐 담배 피울 적마다 연기가 난다 냄새가 난다 하면서 옹알거리더니 끝내 극좌적으로 나가는구만 이거 정말.
<laughs> 아이, 참, 참.
아이 참이고 어른 참이고 얼른 나가서 담배나 당장 사오라. 당장.
아, 이젠 상점문도 닫았겠는데 어디 가서.
그럼 옆집에 가서 한 거 꼴에 오란 말이야. 어서 빨리. 고분동무 끝내. 당신 내 이 주먹이 나가서 일 치는 거 보고야 가서 담배 얻어갔어 이거. 어? 침묵? 또 무기를 사용하는만이 무기를 사용해요. <laughs>
야, 정말 당신도 아, 사람이 좋다는 일도 미처 다 못하겠다는데 피워서 하등에 이로울 것도 없는 담배는 왜 자꾸 피우겠다고 그래요?
아니 당신이 리로운지 해로운지 똑똑히 알기나 하면서 그런 소리래. 어?
담배는 배까지가 다 해롭지 이로운 건 하나도 없대요.
야, 귀가 보배다. 여보, 남자라는 게 담배를 피워야지. 담배도 못 피우는 게 그게 남성이야? 중성이지.
담배를 지독히 피우는 사람 달라는 것도 없이 밉더라 원.
뭐 미워? 어, 그러니까 당신 옆에 나도 미웠겠구만.
밉지 않고요 뭐.
응, 이제야 속심이 드러나는구만. 이 사람 이거 요즘 달라져가요. <laughs>
솔직히 말해서 당신 다른 건 다 좋아도 정말 담배 피우는 것만은 마음에 안 들어요.
뭐 마음에 안 든다?
네.
좋아. 내 당신하고 인연을 끊으면 끊었지 담배는 못 끊어.
네?
죽어도.
<laughs> 아니, 담배가 뭐 당신한테 밥을 해드려요, 빨래를 해드려요. 아, 그렇게 담배가 살뜰한데 담배하고 좀 살지요?
고이 알팍한 입술에서 별묘한 소리 다 흘러나온다.
담배도 좀 정도 맞춰 피워도 모르겠는데 당신은 그저 아침에 자리에서 일어나 눈 떨어지자마자 붙여물면 저녁에 자리에 누워서 눈 감을 때까지 계속 줄담배질이니.
뭐 줄담배 질? 이 사람이 이거 정말 점점 말버릇버려 이거.
보라요. 양복이고 내이고 당신 이복 하나 어디 성한 게 있어요? 그저 담배질 뚫고서 이복마다 구멍을 송송 뚫어놨지 이불 포단 장판 밥상 할 것 없이 우리 집에 담배불 화립지 않은 게 어디 있어요?
어? 다 말하라? 다, 다. 어? 당신 내 집에 가서 담배 질러다 이불 태워먹고 장모 머리칼까지 지져준 거라. 기차간에서 남의 채닌 나이롱 적삼 태워주고 변상한 거랑 다 말하라? 다, 다. 어.
다 말하라는데 다 말하자요. 우리 집 바람병만 좀 보라요.
아이,
담배내가 벨대로 배서 노랗지 이젠 내 옷에까지 담배내가 푹 배서 사람들이 날 보고 담배를 피우지 않는가 하고 물어보는 정도예요.
쓸데없는 소리들 내겠지. 아, 저희 남편들은 담배들 안 피운대? 어? 에이.
피워도 당신처럼 그렇게 지독하게 하루에 두 각 반씩 피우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? 오죽하면 쉰대라는 별명까지 붙었을까 원이.
여보, 우리 부직장장 놈은 하루에 세 곽씩 피워요. 예순대.
그럼 당신도 반각도 채워서 예순대 따라잡지요?
이게 무슨 또 경쟁이라고 따라잡기 내기네. 여보, 쉰대고 예순대고 영화 좀 앉으라. 당신 잘 몰라서 그럴 수 있는데 옛날부터 식후일미 흡연초라고 밥 먹은 뒤에 제일 맛있는 게 이 담배 맛이라는 소리야. 어?
그럼 글쎄 식사한 뒤에나 한 대씩 피우면 되잖아요. 하루 석 대만.
뭐 석대? 도제?
심심하면 심심하다고 피우지요.
그래서 심심초라는 거야.
기분 좋으면 기분 좋다고 피우지요.
그건 흥분초고,
기분 나쁠 땐 또 나쁘다고 피우지요.
그건 진정초 혹은 화풀이초.
뭘 생각할 땐 또 생각한다고 피우고,
그래서 이 사색초라는 거야.
추울 땐 또 춥다고 피우고,
어, 그럴 땐 가열초고.
친구를 만나면 또 반갑다고 한 대씩 나눠 피우잖아요.
아, 그땐 그 인사초지. <laughs>
이거 독초예요, 독초.
뭐 독초? 아니, 담배가 독초란 말이야?
사람을 죽이니까 독초지 뭐예요.
뭐 담배가 사람을 죽여? <laughs> 이 사람 이건 나 담배 못 피우게 하려고 나중엔 별소리를 다 지어내는만. <laughs> 여보, 이 고질근이가 그런 소리에 놀라서 담배를 끊을 사람 같어.
이보세요. 오늘 또 강연을 들으니까 담배 한 곽 속에 순수한 니코틴이 두 방울이나 들어있는데 그게 만약 사람이 몸에 한순간에 들어가면 사람은 영락없이 죽는데요.
여보, 그건 담배 스무 대를 한꺼번에 물고 피워야 죽는다는 소리야. 한 대씩 피우는데 죽긴 왜 죽어? 그러길래 콧구멍으로 연기를 다 뽑아 팽가치질 않아 이게.
<laughs> 나중엔 정말 <laughs> 하여튼 담배라는 물건이야 사람이 몸에 얼마나 해로운 거예요.
여보, 담배가 사람의 몸에 해롭다는 건 나도 다 알아요. 어? 담배를 피우면 호흡기관이 나빠져서 기관지 천식, 폐염, 폐결핵에도 걸릴 수 있고 또 이 소화기관과 심장 신경계통이 나빠진다는 걸 뭐 누군 모르고 피우는 줄 알아?
그래, 심장신경계통에는 어떻게 해롭대요?
고혈압, 뇌출혈에 뭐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다고 그러더만.
소화기관은요?
그 위에 산도가 낮은 저산성이거나 혹은 무산증 환자가 담배를 피우면 뭐 위에 암까지 걸릴 수 있다고 그러던가?
암이 생긴다는데도 무섭지 않아요, 당신은?
난 과산이야.
그건 다 모르는 소리예요.
응?
담배를 많이 피우면 과산이던 사람도 저산이 되고 나중엔 암이 생긴다질 않아요.
그렇다고 뭐 또 설마 나한테 암까지야 생기겠어? <laughs>
에이구, 아 그렇게 장담을 하다가 잘못된 사람이 얼마나 많다고 자꾸 그래요.
여보, 사람이 죽는 걸 겁내서야 큰일을 치는가. 아무 때 죽어도 한 번 죽을 거 뭐. <laughs>
같은 값이면 값있게 죽어야지 담배를 지독하게 피워서 죽었다는 소리를 들었어야 되겠나 말이에요.
하긴 그 그러고 보면 죽은 이유가 좀 더럽다. 어?
그리고 또 담배는 사람을 빨리 늙게도 하고 중요하게는 기억력을 아주 나쁘게 한대요.
응. 맞아. 기억력이 나빠지는 것만은 사실이야. 하여간 나도 학교 다닐 때 머리가 그렇게 둔한 축은 아니더랬는데 어떻게 된 건지 최근 연간에 학습 총화 때마다 계속 골탕을 먹는단 말이야. 여보, 내 어떤 땐 당신 이름도 얼른 생각 안 나.
당신 시력은 뭐 정상인 것 같아요?
응?
빨간색과 파란색을 가려보지 못해서 아 그 빨간 넥타이 사왔을 때 파란 걸 사왔다고 해서 얼마나 웃겼어요.
아니, 그럼 그것도 다 이 담배 요독이란 말이야?
그렇지 않으면요.
확실히 이 담배가 사람의 몸에 나쁘, 좋지 않다는 것만은 사실이야. 그래서 나도 여러 번 끊겠다고 몇 번씩 결심을 다졌는데도 야, 안 돼. 못 끊겠어.
그렇게 나쁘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당신 담배를 계속 피우는 걸 보면 혁명을 포기하자는 사상 아니에요?
뭘? 내가 혁명을 포기하자는 사상이라고? 아, 여보, 뭐 담배나 못 끊는 걸 사상에다 갖다 붙이면서 그래, 그.
생각 좀 해보라요. 지금 우리 앞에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. 이 차 칠 개년 계획도 앞당겨 끝내고 십 대 전망 목표도 점령해야지요.
그런데 뭘?
건강한 몸이 없이 이 아름찬 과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? 세상에서 사람을 가장 귀중히 여기시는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가는 곳마다의 휴양소와 요양소, 정양소를 세워주시고 정말 한 점의 흐린 공기라도 마실세라 보다 위생문화적인 노동 환경을 마련해 주시는데 건강하지 못한 몸으로 해서 혁명과 수행에 지장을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?
하긴 그래. 나라에서는 우리한테 맑고 시원한 공기만을 안겨주는데 난 사람의 건강을 해치는 담배 연기를 일부러 만들어가지고 들여 마시니 내 이 화약을 지고 불 속으로 뛰어드는 우둔한 놈이지.
이젠 좀 후회가 돼요.
글쎄, 후회는 되는데 정작 또 끊재니까 뻐근하단 말이야. 야, 내 이거 이럴 줄 알았으면 애당초 담배를 안 배우는 건데 괜히 배워가지고 끊지도 못하고.
그게 바로 당신의 의지가 나약한 표현이에요.
뭘? 내 의지가 나약해?
나약하지 않으면요, 여보, 한번 큰 맘 먹고 대담하게 끊어보라요.
내 의지가 약하단 말이지.
아, 담배를 안 피우면 그만큼 건강한 몸으로 혁명사업에 충실히 참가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것으로 되겠어요.
내 단호한 결심을 품고 오늘부터 담배를 끊는다.
아, 이번엔 정말이에요?
정말 아니면
꽤 끊을 수 있겠어요?
어쨌든 끊어야지 뭐.
오랫동안 습관되고 인이 배겨서 그렇게 단번에 끊기는 좀 힘들 거예요.
하긴 그런 것 같아. 내 이 끊겠다고 결심을 하면서도 또 한 대 생각나는데 뭐 이거.
<laughs> 그걸 보라요. 음. 여보, 그러니까 하루에 두 각 피우던 걸 한 각으로,
한 곽 피우던 걸 열 대로?
열 대 피우다가 다섯 대로, 두 대 피우다가 한 대로,
다섯 대 피우다가 두 대로? 한 대 피우다가 반대로? 못 끊어.
아니, 또 못 끊어요?
그런 식으로는 담배를 못 끊는단 말이야.
네?
끊을 바엔 단호한 결심을 품고 단번에 뚝 끊어야지, 그지?
네, <laughs> 어라요. <laughs> 여보, 그렇게 담배를 아주 안 피우면 아, 당신은 건강해서 좋고
에? 생활이 깨끗해져서 좋고.
가정은 화목해서 좋고.
아니, 그건 또 무슨 소리예요, 여보.
아, 당신 담배를 안 피우면 아까처럼 담배를 안 사왔다고 주먹이 이를 친다 무기를 사용한다 하면서 가정싸움을 안 할 게 아니에요.
여보, 내 이제부터 담배를 결정적으로 끊겠다는 걸 당신 앞에서 엄숙히 선포하는 바예요.
<laughs>
자, 가져다 버려라. 저, 재털이죠.
여보, 당신 오늘따라 별로 좋다고 점잖아 보여요. <laughs>
사람이야 잘났지 뭐. 이빨이 좀 누렇게 돼서 그렇지. <laughs> 여보, 내 마지막으로 이 냄새나 한 번 더.
또, 또.
<laughs> 여보, 내 이렇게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당신이 계속 그렇게 통제를 좀 해달라. 응?
<laughs> 여보, 이걸 입안에 넣어보라요.
<laughs> 응? 사탕이요?
네.
달구나.